자, 설치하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언어가 좀 다른 언어다 싶으면요. 자, 여기 설정 들어가서 여기 일반 눌러서 여기 언어 설정 있거든요. 여기서 한국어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설정은 여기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사실은 이거를 결제하신 분들은 전 이거 자신있게 좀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무료 버전 쓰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들 프로에 가입하시고요. 그냥 유료 결제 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정말 이거 아껴서 뭐 필요 기능을 못 쓰게 되면요, 좀 답답해요. 그래서 이왕 배우실 거면 그냥 유료 결제를 하셔라. 요즘에 뭐 8,000원, 9,000원 밥 한 끼 하잖아요. 그거 하나 그냥 내서 그냥 한 달을 편한 게 낫습니다. 김밥 두 줄 한 10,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럼 그냥 결제하시고 그냥 한 달을 편하게 쓰시는 게 나아요. 자, 이거 아꼈다고 부자 될 게 아니니까 그냥 만약에 이거 쓰다가 나 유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다면 그때 그럼 해지하세요. 자, 그게 마음 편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아꼈다고 해가지고 부자 될 게 아닙니다. 써보려면은 확실하게 써보시고 필요 없으면은 그때 가서 해지하셔도 늦지 않다. 그리고 프로 쓰시면요, 이 AI 이미지 생성할 수 있는 드림이나라고 있어요. AI 이미지 생성하는 그걸 또 무료로 쓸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좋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프로로 쓰셔라. 자, 저는 프로니까 자, 로그인 한번 하겠습니다. 유료 결제 하신 분은 여기 프로라고 뜨니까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이거 여기 부분은 제가 이전에 작업했던 거 여기 뜨는 거다 보시면 되시고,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영상 작업하다가 그냥 닫았어요. 닫아도 캡컷은 이렇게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따로 저장 버튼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동 저장 된다 참고하시고, 자, 다른 거 일단은 설명 안 하겠습니다. 우리 작업하러 갈 거니까 프로젝트 만들기 누르세요. 자, 여기 들어오면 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계속 말할 거예요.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 뭐 대표적으로 프리미어 프로 막 그런 거 있는데, 자, 그런 거 보면 진짜 개거품 무실 거예요. 진짜 그거 진짜 어렵게 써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 진짜 간소화 된 거니까 쉽게 생각하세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 여기 부분. 자, 여기 부분은 영상이나 그 사진들, 그 재료들을 가져오는 곳이에요. 그 왜 가져와요? 물어보실 거죠? 자, 쉽게 말할게요. 자, 카레 만드는데 당근, 감자, 고기 같은 거 있어야 되죠. 그쵸? 짜파게티 막으려고 해도 냄비 있고 스프랑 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영상 만들기 위해서 그 재료들을 여기다 올려두는 거다. 이미지, 뭐 영상, 뭐 음성 파일을 여기다 올려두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떻게? 자, 만약에 이렇게 영상 파일이 두 개 있다 칠게요. 이런 식으로 영상이랑 이미지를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작업할 거리를. 아시겠죠? 그럼 여기 밑에는 뭐 하는 부분이냐? 자, 이제 여기 올린 사진, 영상, 이미지를 여기다가 올려놓고, 여기부터 올려놓고 자르고 붙이고 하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뭐 도마, 뭐 가스레인지 뭐 그런 같은 느낌이에요. 이해되죠? 자, 영상 올리고 촉촉촉촉 자르고, 자, 양파 초라락 올리고, 카레가루 초라락 뿌리고, 이해되시죠? 자, 영상 올려볼게요.
딱 올라가죠, 그쵸? 올라가죠, 그쵸? 딱 올라가죠. 여기서 이거를 재생 헤드라고 하거든요. 이 재생 헤드에 뭐가 보이는지 보여주는 공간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플레이어라고 써있는 여기. 자, 이 재생 헤드 옮겨볼게요. 이거 부분에 해당하는 장면이 여기 나오죠, 그쵸? 자, 그럼 볼게요. 여기 부분에 해당하는 장면이 여기 나온다고. 이해되시죠? 이거 옛날에 젊었어요, 그쵸? 자, 여기 나온다. 이 재생 헤드가 선택된 부분이 나온 곳이 여기 플레이어라는 쪽, 그 화면이 보여지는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정식 명칭 나도 몰라요. 그렇죠? 바로 직관적 이해되죠? 자, 영상에 내가 2분대에 내가 갖다 두면 그 2분대에 뭐가 보이는지 보이는 공간이 여기에요. 이해되시죠? 자, 이쯤에서 레이어 개념을 또 설명드려야 되거든요. 그냥 층이라고 생각합니다. 1층, 2층, 3층, 4층 그 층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뭔 얘기냐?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영상 위에 이 영상을 얹을 수가 있어요. 뭐지? 이상하죠? 자, 볼게요. 이 영상, 원래 이 영상에 이 영상 위로 올라탄 거예요. 위층이야, 위층. 여기 아래층, 여기 위층. 그쵸? 이해되세요? 그럼 볼게요. 여기를, 이 다른 영상을 또 여기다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올라탄 거에 얘가 또 올라탑니다. 이해되시죠? 층 개념을 이해하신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거 층 올라탄 거 맞아? 자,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 밑에 뭐 있어요? 이 메인 자리에 있던 영상 위에 얹었더니 위로 올라온 거 보이시죠? 층 개념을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자, 여기 꼭대기층 위에 한번 볼게요. 그럼 이것도 여기 얘 위에 올라타져 있느냐를 볼게요. 작게 만들어 놨더니 올라타져 있죠? 층층이 지금 올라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층 개념을 이해하셔야 된다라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지금 레이어를 올려놓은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정리하면 이렇게 작업대 위에 올려놓으니까 이게 위에 올라타진다. 이해하시면 되고, 그럼 반대로 이 밑으로 내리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깔리겠죠. 이게 맨 위에 층에 있으니까 보여지는 거 이해되시죠? 근데 다음 층에 있는 거 안 보이죠? 근데 어디 있어요? 밑에 깔려 있잖아요. 밑에 깔려 있어. 진짜 깔려 있나요? 깔려 있잖아요, 밑에. 이게 레이어, 그러니까 층 개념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렇게 위, 아래 배치하면 위로 올라타는구나, 아래로 깔리는구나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죠? 자, 그럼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또 뭘까요? 또 복잡하게 나오죠. 근데 어려울 거 하나도 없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올린 파일에 그 변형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카레를 만든다고 가정했어요. 그쵸? 자, 감자를 도마 위에 올렸어요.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렸어. 자, 근데 감자를 이걸 깍둑 썰기 하던가 깎는가 뭐 돌려 깎던가 후드려 깎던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런 식으로 뭔가 효과를 줄 수 있는 거, 변형을 줄 수 있는 거를 여기 설정할 수 있는 거다.
여기 부분 다시 말하면 이런 파일들을 변화 줄 수 있는 그런 설정들이 있구나 이해하시면 됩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냥 아, 이런 곳이 여기 부분에 있구나. 아직 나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어차피 영상 이거 여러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샀잖아. 계속 보면 됩니다. 돌려서 계속 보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그냥 생각을 그냥 캡컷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쉬워, 미치겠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쉬운 거 없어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여기다가는 뭐 했어요? 여러분들 재료 올릴 것들 다 여기다 이미지나 뭐 사진, 음성 파일 다 올렸던 거예요. 자, 그거를 이제 잘라야겠죠? 자르고 붙이고 막 요리해야겠죠? 그럼 도마에 가져와야 되죠? 그럼 여기다가 얹어 쓰는 거다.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얹은 거를 볼 수 있다. 어디에? 여기 부분에, 그치? 그럼 재생에 대해 가리키는 곳에 여기 보여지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고, 자, 여기 오른쪽 부분은 지금 내가 선택한 거 그 영상에 대해서 어떤 속성, 그런 거 영향을 줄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그 옵션들이 여기 있구나 라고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